아, 근데 오늘 할미가 밥을 좀 제대로 안 먹어가지고. 헤헤, 배달시켰다. 행복해. 할미 방에는 펩시파가 많아. 왜냐면 코카콜라 파는 할미가 다 죽여버려. 디저트 월드컵 시작! 일단 버블티 대 호두파이입니다. 개인적인 소신 발언을 하자면 할미는 호두파이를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어머, 할미가 호두파이를 먹어본 적이 없다고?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할미는 그렇게 호두를 좋아하지 않아요. 하지만 버블티는 수없이도 많이 먹었습니다. 진짜 할미는 공차 너무 사랑하고요. 정말 그 버블티의 그 쫄깃쫄깃한 맛 너무 좋아하고요. 타, 밀크티도 너무 좋아하고요. 타로 밀크티 너무 좋아하고요. 정말 흑당 버블티도 사랑합니다. 버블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팬케이크 대 다쿠아즈. 할미는 다쿠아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하지만 집에서 팬케이크는 정말 많이 해먹었습니다. 할미표 팬케이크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솔직히 할미 방송에서 팬케이크를 만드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? 그러면 실력 뽐낼 자신 있습니다. 할미 팬케이크 장인입니다. 진짜 진짜 정말 정말 할미 완전 팬케이크 완전 장인임. 진짜 완전 잘곰. 진짜. 헉, 크레페 대 크레이프 케이크 이거 무슨 <laughs> 아니 너 둘 다 아니 이거 너무 이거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한데 이거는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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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 사진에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이제 초코 시럽밖에 없지만 사실 크레페는 이런 느낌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이렇게 사이를 두고 한다면 크레페 삼십 장 만들 바에는 크레페 삼십 개를 먹는 게 낫지를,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솔직히 크레이프 케이크보다는 이 크레페를 먹는 게 더 맛있지 않나. 둘 다 먹어봤습니다. 개인적으로 크레이프 케이크는 생크림이 맛있지 않은 이상은 그렇게 맛있지 않아요. 막 약간 막 생크림이 막 엄청 맛있지 않은 이상 저 크레이프 케이크는 빨리 질리는 감이 있습니다. 그러므로 저는 크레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캐러멜 대 와플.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? 캐러멜 잘못 먹으면 이빨 떼운 거 날아갑니다. 그만큼 이 캐러멜은 디저트보다는 정말 위험한 디저트, 이거는 디저트가 아니라 진짜 정말 위험한 아이예요. 이 친구는. 어떻게 알았냐고요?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. 솔직히 디저트가 아니지. 이건 무기야 무기 진짜. <laughs> 화이트데이 기념으로 캐러멜 먼저 손... 어 사실 생각해보니까 캐러멜이 또 맛있을 것 같... 캐러멜이 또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. 이게 마성의 음식입니까? 이거 아 이게 내가 이빨이 이빨 떼운 게 날아가고 임플란트 한 게 약간 떨어질 수 있지만 그만큼 왜 먹느냐? 그만큼 마성의 음식 캐러멜 올리겠습니다. 이제 롤케이크 대 초콜릿이네요. 롤케이크 대 초콜릿. 너무 힘들다. 벌써부터 힘들다. 아. 모든 재료의 근본, 케이크의 근본. 이 롤케이크에서 크림만 초코로 바꾼다? 그럼 초코 롤케이크입니다. 롤케이크 사이에 또 딸기를 집어넣고 딸기로 장식하면 딸기 롤케이크가 돼요. 근데 초콜릿은 초콜릿인데. 지금 내 손에 아메리카노가 있어. 초콜릿이랑 롤케이크 중에 뭘 드실래요? 물어본다면? 저는 롤케이크를 먹겠습니다. 롤케이크 더 맛있어 보여요. 와, 캐러멜 대 추러스. 이빨 떼운 거 날아갑니다. 그만큼 이 캐... 오른쪽에 있는 추러스를 선택해야 할지도 모르겠어. 수고했다, 캐러멜. 잊지 않을게. 아, 마카롱 대 팬케이크? 와, 진짜 어렵다. 정말 어렵다. 어떡하지? 어... 음... 아... 아, 너무 힘들다. 진짜 너무 힘들다. 마카롱 대 팬케이크. 아, 정말, 정말 힘들다. 아니야, 근데 생각해보면 있잖아. 다른 나라는 팬케이크를 아침 밥으로 먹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지만 마카롱은 디저트였다. 사실 그렇게 따지면 디저트의 종류에 좀 더 가까운 것은 마카롱이 아닌가. 이거 팬케이크는 조금 식사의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마카롱은 약간 간식이 될 수 있다. 그렇다면 저는 마카롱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팬케이크 수고 많이 했다. 너를 결승전까지 올리지 못하는 할미를 용서해줘. 아니, 아니 파르페 대 밀크쉐이크 뭐냐고. 아, 밀크쉐이크는 좀 약간 아이스크림을 갈아서 만든 슬러시 느낌이라면 이제 파르페는 아이스크림, 아, 생크림 올리고 과일 올리고 아이스크림 올리고 생크림 올리고 과일 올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된 느낌이네요. 아, 근데 내가 웬만하면 파르페를 선택하려고 그랬거든? 근데 할미가 구운 마시멜로 진짜 환장하거든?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. 이, 이 밀크쉐이크가, 이 세 번째 있는 밀크쉐이크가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. 이 적당히 구운 마시멜로와 밑 뒤에 있는 비스킷과 살짝 꽂혀져 있는 이 초콜릿 한 조각에다가 이 흐르는, 이 흐르는 초코 시럽까지 너무 완벽하게 이 조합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. 뭐 근데 약간 밀크쉐이크 나중에 먹다 보면 좀 똑같은 맛만 나와서 질릴 것 같기는 해. 그런 것도 생각하면 파르페가 나을 것 같은데? 이거는 좀 필터라도 입혀주지. 맞습니다. 네, 사 강이네요. 식혜 대 마카롱. 아, 식혜 대 마카롱. 식혜 대 마카롱. 식혜 대 마카롱. 음, 저 골랐습니다. 식혜 수고 많이 했다. 치즈케이크 대 롤케이크. 이야, 케이크 대전이네. 치즈를, 치즈케이크 먹을래? 롤케이크 먹을래? 치즈를 먹을래? 생크림을 먹을래? 하... 왜 치즈 롤케이크는 없는 거냐고! 음, 롤케이크, 치즈케이크. 롤케이크 대 치즈케이크. 있잖아. 치즈케이크는 위에 데코레이션 같은 게 조금 어려운 느낌이잖아. 근데 있잖아. 롤케이크의 변신은 무궁무진합니다. 어, 저는 롤케이크 먹겠습니다.
어, 야, 마카롱 대 롤케이크. 마카롱 대 롤케이크. 마카롱. 아, 어, 마카롱 대 롤케이크. 아.
Two hours later. Six and a half hours later. Two thousand years later.
아, 근데 요즘 있잖아. 마카롱이 요즘 이런 마카롱 느낌보단 또 뚱카롱이라고 안에 여러 가지 재료를 넣어서 먹는 마카롱이 좀 유행을 하잖아요. 또 그런 거 생각해보면 마카롱도 여러 가지 맛을 느낄 수 있기는 해. 롤케이크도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맛을 느낄 수 있기는 해. 롤케이크는 촉촉 느낌이면 마카롱은 약간 좀 베어무는 느낌이긴 하고. 아, 뽑기 힘들다. 맛으로 뽑기 너무 힘들어. 마카롱이라고 생각합니다. 마카롱 합시다. 최종 우승은 마카롱이 되었습니다. 근데 랭킹 한번 볼까? 헉! 와, 의외로 버블티가 일 등이에요. 야, 이거 진짜 놀랍다. 나 버블티가 일 등일 줄은 생각 못했어. 아, 근데 젤라또가 있었네. 어, 붕어빵 있었네. 아, 호두과자 말고 붕어빵 나와주지. 델리만주도 좀 많이 낮은 편이고. 그럼 지금 꼴찌가 뭐야? 헉, 역시 이 친구 카라멜. 하, 역시 무기답게. 역시 우리 무기가 꼴찌였군요.